예쁘잖아. 아버지, 우리 쌀밥만 먹죠? 우리 이제. 야, 어떻게 비싼 쌀밥만 먹냐? 보리하고 섞어 먹어야지. 뭐 이렇게 많이 있는데. 아버지, 살양만 어디 있어? 어저 가만 히 있어, 가만 있어. 아버지가 줄게. 응? 자, 영선이 운동화. 아 예쁘다. <laughs> 아, 발에 꼭 맞아요. <laughs> 자, 내 거다. 아빠. <laughs> 아버지, 내 리본 달린 운동화랑 살량마 빨리. 그래 그래. 자 그리고 아, 영선이 책. 너 이거 읽고 싶댔지? <laughs> 나 이거 진짜 진짜 읽고 싶었는데. 이제 빌려 읽지 말고 네 책이니까 마음대로 봐라. <laughs> 네. 소공녀 소공자. 그래도 루팡도 있다. 한 권에 30원씩이나 드는데요 아버지? 되게 비싸다. 말로대 o 물 그래, 여기 있다. 자, 영란이 운동화. 그리고 양말. g o 봐 리본 안 달렸네? 살 o 말은말 그 양말이잖아. 그리고 연필도, 크레용도. 양말 맞잖아. 아, 어디 보자. 아, 이것도 이쁘네. 한 양말 아니잖아. 영나아한 켤레 사다 주시지, 왜.